네, 안녕하세요. 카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볼 주제는요. 사람은 진짜 자기를 돌아보는 것보다 남 탓을 하는 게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관성대로 살다 보면은 나 자신을 돌아보기보다는 주변 환경과 그리고 타인을 탓하기 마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마음 공부에 입문하기 전까지는 정말 남을 잘 탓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기분이 상하고 지금 형편이 안 좋거나 잘 뭔가 안 되는 게 있으면은 그런 것들의 원인을 밖에서 찾았죠. 너가 이래서 내가 기분이 상한 거야. 너가 무신경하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슬프잖아. 이런 식으로 연애하는 상대방한테도 한 4, 5년 전엔 그런 식으로 말하곤 했어요. 그런데 제가 길지 않은 삶이지만 살면서 그리고 마음 공부를 하고 나서 느낀 것은 그것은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는 내가 문제예요. 내가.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이천 모임을 가서 만남을 가졌던 한 지인분이 계신데 이제 이분이랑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전 여친이 있었는데 그 여친이랑 헤어진 지 한 6개월 정도 됐대요. 근데 그 전 여친분이 차가 있었는데 그 차의 조수석에 자기도 아는 사람이긴 하지만 남자인 직장 동료를 태우고 퇴근을 하거나 그러는 경우가 종종 있었나 봐요. 물론 그 셋이서 만나서 술도 마시고 밥도 먹은 그런 사이고 다 아는 사이긴 하지만 조수석에 내가 아닌 다른 남자를 태우는 그 전 여자친구가 조금 미웠었대요. 그게 그렇게 좋게 보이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약속을 하나 했대요. 조수석에는 남자는 자기만 태우는 걸로, 여자 태우는 건 상관이 없는데 남자는 나 빼고 태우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런데 그 말을 하면서 그 지인분께서 이 말을 덧붙였어요. 다 제가 남자로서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라는 말을 덧붙였어요. 아, 저는 그분의 자신감이 없었던 거죠 라는 그 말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와, 이분은 앞으로 미래가 밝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 자기가 어떤 감정이나 생각, 특히 부정적인 화 같은 감정이 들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변과 상대방을 탓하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자기 자신한테서 원인을 찾았죠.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다시 한번 복기를 해보니까 그것은 여자친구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남자로서 남성성에 대한 자신감이 없고, 그러니까 여자친구를 괜히 탓하고 그 여자친구한테 화를 내고 기분 상해하고 그러면서 뭐 약속하자는 둥 이런 말을 하면서 자신의 부족한 남성성에 대한 것들을 채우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분은 원인 파악을 정확하게 하셨잖아요. 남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 자기가 문제라는 것을. 그러니까 이분은 변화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예요. 앞으로는 똑같은 행동을 하지 않으시겠죠.
그러니까 미래가 밝은 거죠. 같은 과오를 반복하지 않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변하는 게 정말 어렵죠. 예전에 마음 공부하기 전에 사귀었던 옛 연인들과의 관계에서는 갈등이나 이런 상황이 있을 때 남 탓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죠. 너가 이러이러해서 내가 기분이 상했다. 너가 이거 잘못을 사과해라. 또는 안 그러겠다고 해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곤 했었는데, 와, 지금 생각해보면은 와, 진짜 나 왜 그렇게 어리석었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알아요. 그분들도 완벽하지 않고 저도 완벽하지 않은 불완전한 인간이지만 그분들이 그냥 전반적으로 좋은 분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훌륭한 인격을 가진 유능하고 그런 좋은 분들이었어요. 저한테 못해준 것도 없고 다 잘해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그래도 기분 나쁜 것들은 있을 수 있어요. 그분들도 그건 마찬가지일 거야. 그런데 굳이 그분에게 그렇게까지 말을 할 필요는 없었거든. 근데 그렇게 막 탓하듯이 이야기한 거는 결국 내 문제예요. 그러니까 내 내면에 있는 이런 트라우마라던가 이런 내 개인적인 문제 때문에 이 그냥 보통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이런 행동도 괜히 거기에 기분이 상해가지고 발끈하고 막 이렇게 혼자 무슨 스위치 눌린 것처럼 반응해가지고 상대방한테 분노를 쏟아낸다던가 막 기분 나쁘다고 얘기를 한다던가 그런 행동을 하곤 했었던 거죠. 과거에 몇 년 전에 제 자신이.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행동을 하게 되지를 않더라고요. 제가 많이 변한 거죠. 마음 공부를 하면서. 그게 자기 자신을 깨어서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냐, 안 그러면은 잠든 상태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인간인지를 바라보지는 못하고 남 탓만을 하면 사냐, 그런 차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삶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 뭐 관계나 일이나 그런 경우에는요, 저는 한번 여러분 자기 자신을 복기를 해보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물론 뭐 100% 여러분 잘못은 아닐 수 있어요. 뭐 여러 환경적인 요인이나 정말 상대방 때문에 문제일 수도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 자기 자신한테도 요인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일단은 내 내면에서 찾는 거를 먼저 해보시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생각보다 문제가 빨리 회복이 되거나 해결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다만 있는 그대로 바라봐야 돼요. 편견이라던가 아집이라던가 이런 걸 갖고 바라보면은 한도 끝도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현상을 최대한 객관적으로 바라보시고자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예시로 든 지인분의 조수석 사례에서처럼 그분은 자기 자신을 굉장히 객관적으로 딱 보더라고요. 그래서 딱 그냥 팩트로 얘기해요. 정말 그분이 말씀하셨던 것 중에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보통 남자인 친구들끼리 요즘 이렇게 연말이었잖아요. 이제 새해가 됐지만 연말에 모임에 이렇게 만나서 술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그런 얘기를 해요. 헤어진 사람이 있다던가 하면은 이렇게 의례에 이렇게 예의상 이런 말 하잖아요. 야, 괜찮아. 더 좋은 사람 만날 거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는 그 친구가 어떤 사람인지 알기 때문에 너가 앞으로 좋은 사람 만날 거란 말을 못 하겠더래요. 왜냐면 거짓말을 하는 꼴이니까.
너가 그런 사람 만난 거는 결국 네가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 만난 거야, 이거지. 그러니까 너가 좋은 사람 만나려면 너도 좋은 사람으로 변해야 만나는 거지, 너가 지금과 똑같이 행동하면서 좋은 사람이 나타날 거라는 기대를 갖는 거는 조금 어불성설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자기 자신을 굉장히 객관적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아, 내가 이 부분에서 실수했구나, 내가 이 부분에서 부족했구나 라는 거를 되게 냉정하게 파악을 하시고 복귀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마음 공부를 하면서 그러한 과정들을 다 거쳤어요. 그러니까 마음 공부는 자기 자신을 직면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남 탓을 하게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 허물과 내 이 과거의 트라우마며 상처며 뭐 원가족 문제며 내면 아이며 이게 다 끄집어 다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꼭꼭 숨겨져 왔던 오물들 이런 게 다 꺼내져서 이렇게 발려져서 다 나오는 과정이거든요. 이게 좀 고통스럽긴 한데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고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려는 이 노력은요, 자책과는 달라요. 이게 왜 자책이랑 다르냐? 자책은 <laughs> 그거죠. 아우, 나 때문에 이렇게 됐어. 아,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네. 아, 난 진짜 모자란 사람인가 봐. 아, 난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다 이렇지? 아, 내가 하는 게 그렇지 뭐. 이러면서 자책을 하잖아요. 자책을 하는 게 왜 문제냐? 보통 그렇게 자책을 하고 말고 변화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자책을 하고 내가 내 스스로를 깎아내림으로써 내가 겪은 이런 불행한 일이라던가 힘든 일에 대한 대가를 치렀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런 똑같은 문제 상황을 다시 겪을 수 있는 거야. 왜냐면은 자책만 했지 변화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반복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또 복귀한 다음에 변화하는 거지 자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약간 달라요. 자책이랑 마음 공부는 약간 다르거든요. 마음 공부를 제대로 하시면 내 삶이 변해요. 그런데 자책은 백날 천날 해봤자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책을 하면은 자기 연민에 빠지기가 쉽죠. 근데 마음 공부를 하면은 자기 연민에서 빠져나오게 돼요. 그게 달라요. 그러니까 비슷하나 그 끝이 달라요. 방법을 찾고 문제 해결을 해야 돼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적극적으로 찾고 그것을 실천을 해야 우리 삶이 변하죠. 그래서 진짜 남 탓을 하는 게 정말 쉬워요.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것보다. 그렇지만 이렇게 어려운 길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택하신 분들, 어려운 길을 걸어가겠다고 택하신 이런 분들은 반드시 그거에 걸맞는 보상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미래가 진짜 밝으세요. 네. 오늘은요, 이 남 탓을 하는 것보다는 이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게 당연히 더 건설적인데 이게 쉽지만은 않죠. 그런데 이 건설적인 힘든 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선택하신 분들에게는 그만큼 밝은 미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더욱 좋고요. 감사합니다.